2005년도 보험이요. 상품명이 나와 있죠? 자, 컨버전스. 사람들이요, 엄청나게 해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해약을 많이. 왜 해약할까요? 대부분 보험 상품은 시기별로 여러분 비슷해요. 크게 뭐 아주 아주 크게 차이가 날 정도는 아닌데, 이 당시에 동부화재가 이 정도로 상품이 좋았으면 뭐 LIG 손해보험이나 뭐 메리츠 화재나 대동소이하게 상품들은 좋았거든요. 전체적으로. 제가 이 증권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2005년도 겁니다. 잘 보시면 18번, 19번 한번 볼게요. 여성 특정질병 수술비, 또 19번 여성 특정질병 수술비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실제 증권이에요. 보험금 한번 보세요. 얼마 나오나. 80세까지 보장받는 거 400만원, 60세까지 보장받는 거 400만원, 같은 담보인데 만기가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MG손해보험 복층 설계 가능한 상품이 있긴 해요. 좀 여러분 생소하죠? 똑같은 특약인데 60세까지 보장받고, 똑같은 특약인데 80세까지 보장받고, 그러면은 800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800만 원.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보험이에요. 이게 특약이 전부가 아니고 더 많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용을 모르고 보험을 그냥 해약합니다. 2005년도 보험, 2006년도, 2007년도, 2008년, 2009년, 2010년도 이때 보험들을요, 무분별하게 해약을 너무 많이 합니다. 자, 이거 왜 좋은지 볼게요. 자, 이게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800만 원이 나간다는 겁니다. 수술비가 800만 원이. 그러면은 약관을 보면 가, 나 이렇게 구분돼 있어요. 가, 이거는 골다공증하고 관절염. 여러분들이 알아요? 골다공증이 어떤 상병의 어떤 분류 번호다. 이거 어떤 경우에 수술한다. 자, 관절염 M00부터 M25까지 어떤 경우에 몇 살 정도 되면은 확률적으로 수술을 한다. 이거 왜 보험사가 관절염 다 뺐을까요? 16대 수술비 특약에서 왜 뺐을까요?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응? 근데 이게 수술비가 800만 원인 겁니다. 800만 원. M17, 예? 무릎 관절증, 그죠? M20, M21 이런 거 많이 하는 겁니다. 예? 자, 이게 800만 원, 이게 가고요. 가고요. 여성 만성질병에 골다공증 관절염이 갑니다. 가. 자, 나가 뭐냐면 부인과가 들어가요. 자, 부인과를 800만 원 주는데 상피내 신생물 800만 원, 양성 신생물 800만 원. 대장에 용종 떼면은 여러분 800만 원이에요. 자궁에 근종 떼면은 800만 원이에요. 이거 진짜 띠용 하고 나올 정도 되셔야 돼요. 반복 지급되니까. 유방에 섬유선종, 예, 800만 원이에요. 맘모톰 가지고 여러분 수술하잖아요. 그죠? 자, 유방에 이형성 증 여기 보시면 N코드 60에서 쭉 나오죠? 예, 800만 원이에요. 자, 자궁 난소 800만 원이에요. 자, 부인과 질환 자궁 내막증 N80부터 쭉 나오는 이 부인과 수술비가 800만 원이에요. 횟수 제한 없다. 자, 보험료 얼마 납입하는 거냐면 한 7천 몇백 원밖에 납입을 안 합니다. 완전 끝내주죠. 자, 다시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도대체 정닥터가 이거를 왜 옛날 보험을 끄집어내가지고 왜 이렇게 방송 초반부터 말씀을 드렸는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보십시오. 이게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주변에 보면은 솔직히 말도 안 해. 왜냐하면 모르니까. 이게 수술비에 해당된다는 걸 모르니까. 자, 고맙습니다.